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호입니다. 파미셀 3월 달부터 코로나 관련주, 특히 이제 모더나 백신 관련주로서 기대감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던 그런 종목이죠. 간단하게 그냥 네이버에 뭐 파미셀, 모더나 이렇게만 검색을 하더라도 이제 모더나 관련주 국내에서 뭐 특히 에이프로바이오라든지 뭐 아니면 바른손, 뭐 아니면 이제 바이넥스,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그 모더나 관련주로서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게 바로 이제 파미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파미셀은 이제 그 모더나의 원료 공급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제 부각이 많이 됐었죠. 자, 이러한 상황 속에서 좀 3월달 이후로 그리고 5월달까지 상승 추세를 보여주다가 다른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함에도 불구하고 다소 고가권에서 좀 이제 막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강하게 준 그런 종목이었습니다. 한 예로 요 3월달까지의 이 상승률과 보시면은 이 3월달의 상승률 한 200% 정도, 한 3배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최고가까지 두 달 뒤 한 250% 정도, 한 3.5배 정도. 같은 시기에 이렇게 좀 비교를 한다라면은 이렇게 보고 더 이상 상승을 못했던 거죠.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 좋아하시는 신풍제약 이런 거 보면은 오히려 3월, 4월 달에 그렇게까지 크게 이슈를 못 받다가 이후로 7, 8, 9월 달, 8월 달에 쉬어갔고요. 이거 쌍봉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가더라고요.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상승이 굉장히 몇십 배 이상 그 이상 나왔던 종목들에 비하면은 신풍제약도 사실 상승이 적게 나온 게 아니거든요. 요것도 보시면은 한 달 만에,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한 250% 상승했어요. 회원님들. 그러니까 지금 그 파미셀의 그 상승 구간이 한 요 정도에서 좀 멈췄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률로만 따졌을 때는. 그러니까 지금 좀 다소 다른 이제 그 코로나 관련주, 백신 치료제 관련주들, 대장주들에 비해서는 모더나 이슈가 굉장히 그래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소외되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러는 점이 좀 안타깝고요. 그래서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 파미셀 제가 몇 개월 전에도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이제 있는데 기억이 납니다. 이제 좀 뭐 모멘텀, 뭐 이슈 다 좋지만은 현재 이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상승을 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그 코로나 관련주로서 뭐 모더나의 기대, 물론 저보다 이래 주주님들께서 모더나라든지 그런 파미셀의 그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더 자세히 알고 계시겠지만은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, 그리고 현재 코로나 관련주들의 어떠한 그러한 이제 순환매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는 파미셀은 지금 좀 다소 소외가 되어서 주도주로서의 역할은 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이 종목을 계속 가져가시는 주주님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만은 좀 대응선을 잡고 단기적으로 조금 이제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, 그걸 제가 몇 달 전에도 동일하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. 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몇 개월째 이렇게 고가권에서 박스권 이렇게 횡보를 하고 중간에 호재가 나왔었거든요. 모더나 이슈가. 그래서 갭상승 하락, 갭상승 하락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좀 상승의 질이 좀 떨어지고 안 좋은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17,000원 구간에서 좀 이탈을 한다라면은 뭐 절반이라도 일부라도 좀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면서 관리를 해 나가셔야 하는 포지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물론 이제 실제로 이제 모더나 백신이 성공적으로 잘 개발이 돼서 상용화가 된다라면은, 그리고 또 이제 파미셀이 실제로 이제 모더나에 뭐 이렇게 원료를 납품한다든지 한다라면은 뭐 주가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상승하겠습니다만은, 지금은 이제 단순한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순환매가 도는 그런 장인데, 기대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한 6개월 정도 못 갔다라는 것은 무언가 좀 이제 좀 수급적인 문제라든지 뭐 이렇게 뭔가 수급이 꼬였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 교체나 아니면 비중 축소 이런 것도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파미셀이나 종목이 뭐 안 좋다 이런 의미는 이제 아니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모더나 백신이 뭐 안 좋을 것이다, 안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, 단순하게 현재 시점에서 포지션상의 그런 이제 코멘트를 드리는 겁니다. 좀 약해요. 아무런 이슈가 없어도 그냥 엮어서 상승시킬 수 있는 게 테마주인 거고 별거 아닌 거 가지고도 오히려 또 이제 큰 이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주목을 못 받고 제대로 상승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 거고, 이제 결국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것은 수급이기 때문에 6개월 정도 이렇게 지켜봤는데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한 번쯤 우리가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주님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저의 개인적인 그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추세, 기세적인 부분도 설명드린 거니까 대응선 17,000원대에서 잘 살펴보시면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 준다라면은 요 25,000원대, 뭐 20,000원대 중반대 요 가격대에서 좀 비중 축소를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서 정리하시는 것보단 당연히 여기서 정리하시는 게 훨씬 낫겠죠. 그리고 다시 전고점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다라면 너무나 다행이겠습니다만은 이 상황으로는 이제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오늘은 파미셀은 짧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하셔서 대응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회원님들, 저는 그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요 링크 나옵니다. 아무거나 이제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% 무료로 운영되니 부담 갖지 마시고 방문하셔서 공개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저의 실시간 시황, 저의 view도 보시면서 앞으로 함께 좀 즐겁고 재미있는 주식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오늘 모더나 관련주 파미셀 간단한 어떠한 대응선 방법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